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대항해시대 게이머 강카스톨입니다. 오늘은 대항해시대 오리진 시즌2 무역 가이드 관련해가지고 특강을 진행하려고 이렇게 방송 키게 됐어요. 이게 지금 방송 세팅 좀 이상해가지고 모든 글씨가 다 굵은 글씨로 보이거든요. 그래서 이제 뭐 제가 강조한 부분들까지 좀 제대로 알고 싶으신 분들은 제 팬카페 사그레스 들어가셔서 보시면은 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. 일단은 이 특강이 중요한 이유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특강은 그 시즌2 기점으로 해가지고 대항해시대 오리진의 교역 메타가 바뀌어서 진행하게 되는 특강이고요. 말 그대로 시즌이 1, 2, 0 이런 식으로 계속 오리진이 추진을 하게 되면서 그 시즌에 걸맞는 그 교역 밸런스를 패치를 하고 그와 동시에 어떤 교역품은 밀어줄 거예요 라고 해가지고 진행하는 몇 가지 패치들이 있거든요. 저는 이제 그런 패치가 나옴에 따라서 이렇게 가이드를 작성하게 됐고, 그거랑 별개로 이렇게 진행되는 시즌 안에서도 4월 따로, 5월 따로, 6월 따로 이렇게 그 달마다 어떤 교역품이 괜찮을 거예요 라고 하는 것들을 또 바꿔놨어요. 네, 그런 변수가 또 있기 때문에 3월에 뭐가 좋고 4월에 뭐가 좋고 5월에 뭐가 좋고 이제 그런 유행과 관련된 교역품들은 제가 또 추가적으로 이렇게 또 설명할 예정이니까 참석하시기 바랍니다. 또 4월 같은 경우에는 또 제가 또 4월 말쯤 되면은 또 메타가 이제 살짝 바뀌거든요. 살짝 바뀌는 것도 제가 나중에 이 틱 게시판이라든지 영상을 한 번 더 언급해드리는 걸로 하고요. 일단은 시즌2 전체적으로 무역에 대한 방향을 못 잡으신 분들은 이 영상을 보시고 지금 어떤 교역품들이 좀 굉장히 꿀이구나, 이제 그런 것들을 감을 잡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바로 가보시죠. 물물교환 교역품 순위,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는 파이프입니다. 네, 파이프는 북동 아프리카에서 팔아요. 네, 북동 아프리카. 수에즈랑 마사와라는 항구가 있거든요. 여러분들 뭐 페르시아라든지 아랍 지역 가보시면 대충 볼 수 있는 그런 항구들이 있는데 여기 두 곳에서만 파는 거 추천드리고요. 그 다음으로 야쿠트 칼입니다. 이거 같은 경우에는 북극 지역에서 파밍을 하는 교역품이거든요. 상당히 어려운 교역품이에요. 파이프 같은 경우에는 쇄빙이나 네파만 맞추면은 어떻게든 물물교환이 가능한 교역품인데, 야쿠트 칼 같은 경우에는 그 쇄빙 네파에다가 돌파까지 같이 맞춰야 되는 이제 그런 세팅이 돼 있으신 분들만 좀 가능한 물물교환이어가지고 좀 진입장벽이 높거든요. 하지만 이게 대유행이라든지 파이프도 마찬가지겠지만 야쿠트 칼이 상당히 이번에 버프를 받기도 했고 이것저것 활용할 수 있는 가능성이 좀 높은 교역품이어가지고 칼이라든지 파이프 같은 경우에는 좀 내가 고인물이다라고 하면은 지금 무조건 해야 되는 이제 그런 물물교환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참고로 저 같은 시간 부족한 응애 라이트 유저분들은 사실 못하는 교역품이긴 해요. 양면이 있는 게 이 두 교역품이 단가 상당히 높아요. 높은데 이게 또 아이러니하게도 좀 손이 많이 가는 그런 교역품들입니다. 그래가지고 저같이 좀 귀찮아하시는 분들은 쉽지 않겠지만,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뭐 단가 100만도 찍어보고 싶어, 네, 그러신 분들은 아주 쉽게 접하는 그런 교역품들이니까요. 네, 꼭 참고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으로 독수리 깃털입니다. 네, 파이프랑 야쿠트 칼이 너무 좋아가지고 좀 떨어지긴 했는데 어쨌든 좋고, 그리고 독수리 깃털 같은 경우에는 북극을 못 가시는 분들이라고 하더라도 어느 정도 할 수 있는 교역품이어가지고 여전히 높은 순위를 매기고 있습니다. 하지만 단점은 이게 좀 범위가 줄어들었어요. 네, 단수이라든지 타이난이라든지 요런 대만 지역들 말고 인도 지역에서도 좀 잘 팔리는 곳이 있었단 말이에요, 이 독수리 깃털이. 근데 최근에 좀 문화권 패치를 하게 되면서 팔면 괜찮을 법한 그런 지역이 단수이랑 타이난이 일단은 1순위로 꼽히고 나머지는 변수가 좀 많아졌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좀 상당히 아쉬운 교역품이 됐다는 거, 네, 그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독수리 깃털을 교환하게 되면은 한 번쯤 해봐야 되는, 네, 그런 재밌는 교역품이니까 여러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네 번째로 팔레파이, 아까 말씀드렸었죠. 브리튼 지역으로 한정해가지고 이제 유일하게 판매할 수 있는 교역품이 이 팔레파이인데 이것도 조금 너프 소식이 생겼어요. 이번에 대항해시대 오리진에서 또 문화권을 세분화하는 패치를 진행하게 되면서 브리튼 지역이 줄어들었어요. 네, 6곳에서 4곳으로 줄어들었거든요. 네, 칼레 같은 경우에는 또 어떤 식으로 분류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제가 확인한 걸로 그래가지고 이 네 지역에서만 판매할 수 있는 교역품이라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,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팔레파이가 워낙 브리튼 지역에서 막강하게 우대를 해주기 때문에 떴으면은 이제 교환해야 되는 그런 교역품이라고 여러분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다섯 번째는 카오리 수지입니다. 네, 사실 이번 시즌2의 가장 큰 수혜자인 교역품이죠. 네, 물물교환 교역품이고 원래 보석 교역품이어가지고 좀 인기가 많았는데 이번에 그 시즌2의 메타 중 하나가 총포류 향신료 보석 버프거든요. 근데 그 버프 중 하나가 이 카오리 수지예요. 기본 매각가도 버프를 이제 받았지만 이제 보석 메타에다가 이것저것 또 붙어가지고 좀 많이 올라간 교역품입니다, 몸값이. 그래서 여러분들이 적어도 요 네 가지 이걸 다 못한다고 하더라도 카오리 수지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그 타이밍만 잘 맞으면은 진짜 좀 초보자 분들도 어떻게든 이 악물고 할 수 있는 이제 물물교환 교역품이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, 추천 매각지는 네, 북유럽입니다. 네, 북유럽 이렇게 되게 많죠. 네, 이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나머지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다 읽어보시면 돼요. 네, 여기서 안 적힌 물물교환도 되게 많잖아요. 네, 관련된 이야기는 전부 다 아래 적어놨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카페 들어가서 보세요. 네, 일단 저는 요 5가지만 말씀드립니다. 나머지는 솔직히 추천 안 해요. 네, 그 다음으로 이게 제일 중요하죠. 네, 상급 교역품. 이번에 이제 어젠가 오늘인가 hotfix를 받아가지고 완전히 좀 올라간 교역품이죠. 이 교역품이 핵심이 그겁니다. 대항해시대 오리진에서 물물 교환에서 편하다고 생각하는 교역품들을 다 죽여버리는 패치를 하게 된 거거든요. 이 상급 교역품을 도입하게 되면서. 제가 아까 말씀드렸었죠. 물물교환 중에서도 하기 쉬운 교역품들이 몇 가지 있어요. 뭐 과라나 수마 그리고 뭐 카카두. 자, 그런 거를 아예 추천 지금 안 하고 있습니다. 하지 말라고. 왜냐면은 그렇게 할 시간에 차라리 상급 교역품에 도전해보는 게 지금 메타로는 너무 좋아요. 네, 그거보다 편하고 그거보다 지금 단가가 높게 나오거든요, 상급 교역품이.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이 물물교환 할 시간에 세팅이 어느 정도 돼 있으신 분들은, 적어도 배치 정석을 이해하실 수 있는 분들은 이거를 먼저 도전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네, 상급 교역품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는 종류가 많지 않아가지고 제가 거르고 걸러가지고 매각 기본가 기준으로 레벨 한 80 이상 기준으로 9만 이상 되는 그런 교역품들만 선정을 했고요. 그 중에서 좀 접근성이 높은 그런 교역품들만 일단 선정했습니다. 아무튼 바로 말씀드리자면은 요 세 가지입니다. 상급 자수정, 그리고 상급 월계수, 그리고 상급 8각, 요 세 가지입니다. 나머지는 솔직히 제가 아직 검증을 못했어요. 네, 그리고 애초에 추천하기가 너무 민망해. 특히 총포류는 소신발언하자면 진짜 대유행이라든지 어떤 특수한 상황 아니면 저는 개인적으로 버려도 된다 생각해요. <laughs> 물론 비수기 성수기를 안 탄다는 가장 큰 장점이 있지만 네, 제가 생각했을 때는 총포류는 쉽지 않다. 이번 메타에서는 버프를 받았지만 좀 어렵다. 그래서 굳이 한다면 차라리 자수정, 월계수, 팔각 요 세 가지만 일단 하라고 말씀드리고, 4월 달에 또 바뀌잖아요. 제가 알기로는 뭐 화승총이라든지 또 뭐 있죠? 또 되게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. 그런 교육품들 또 나올 예정이거든요. 네, 어쨌든 그거는 그때 가서 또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일단은 지금은 요 세 가지가 메타니까 세 가지만 하시면 될 것 같고, 자수정 같은 경우에는 매각을 어디서 해야 되는지 다 적어놨는데 북유럽 지역에서 매각하시면 되고요. 제가 말씀드린 첫 번째 추천 상급 교역품, 예, 자수정 같은 경우에는 보석상 5명을 보유한다든지, 그리고 월계수 같은 경우에는 향료상 5명이라 하네요. 팔각은 약품상 5명 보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나머지는 고인물적인 거거나 제가 검증을 못했거나 그냥 무시하셔도 되는 그런 상급 교역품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또 이런 게 있죠. 강카님 근데 상급 자수정 보석입니다. 월계수 향신료예요. 팔각 향신료죠. 이런 세팅이 안 돼 있으신 분들은 사실상 이게 하기 힘든 거 아닌가요? 맞아요. 힘들죠. 힘든데 이 세팅을 또 하는 방법이 있죠. 네, 그거는 제가 또 영상 뭐 이거를 또 편집하게 되면은 오른쪽 상단에다가 두 개 더 올려둘 테니까 네, 그거를 보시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저는 그런 식으로 하고 이미 세팅을 해놨어요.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편하게 무역하고 있거든요. 네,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이 월계수라든지 팔각 같은 경우에는 항구 위치에 따라서 좀 이제 매각가가 좀 바뀌거든요. 그러니까 시세가 100%냐 90%냐 이런 거랑 별개로 거리 이슈 때문에 매각가가 좀 바뀌는 경우가 있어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네, 어떤 항구에서 팔아야 되는지도 되게 다 분류해놨으니까 여러분들이 이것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으로 가장 중요한 거죠. 대유행. 제가 원래 대유행을 안 다뤘어요. 왜 안 다뤘냐면은 저처럼 라이트 유저분들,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대유행 자체를 할 수가 없었어요. 대유행이 이제 게임의 패턴에 나의 삶을 맞추는 거거든요. 근데 저는 그거를 하기에는 이게 제 삶의 변동성이 너무 크다 보니까 <laughs> 하기가 힘들었어요. 네, 어려웠는데 이번에 대항해시대 오리진이 대유행을 아예 그냥 싹 줄여버렸잖아요. 네, 싹 줄이는 대신에 엔간한 유저들도 대유행을 즐길 수 있도록 대유행의 지속시간을 1시간에서 2시간으로 딱 이제 딱 정해주고, 거기다가 그 예산을 확실하게 늘려줘가지고 저처럼 시간이 없으신 분들도 그 상황에 맞게 좀 게임 이해도가 높으신 분들은 어떤 지역에서 뭐가 뜨면은 대충 이런 게 잘 팔릴 것 같다라는 계산이 빡 되거든요. 그래서 예측을 굳이 안 하고도 플레이할 수 있는 그런 메타가 이번 시즌2로 진행이 되게 되면서 네, 좀 괜찮은 교역품들이 좀 몇 가지 뜨기 시작했거든요. 그 관련해서 교역품들 또 추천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이렇게 나왔어요. 참고로 여기서 야쿠트발 이거 빼고는 나머지는 2시간 안에 어떻게든 준비해서 가능하긴 하거든요. 일단 에뮤, 무스, 카마스, 사고, 야쿠트발, 기니피그, 로즈메더 이렇게만 추천드립니다. 대유행 같은 경우에는. 뭐 대유행 같은 경우에는 제가 순위를 매길 수가 없는 게 잘 아시겠지만 문화권 그리고 대유행의 종류라든지 뭐 거리라든지 이제 그런 거에 따라서 대유행 단가가 너무 많이 바뀌어요. 이게 변수가 너무 많아. 그래서 그냥 어떤 교역품들만 하는 거 추천드리고 나머지는 제가 아직 검증을 못했다든지 아니면은 너무 가치가 낮다든지 너프가 돼가지고 추천 안 한다든지 이제 그런 교역품들이거든요. 그 관련해서는 여기 아래 다 적어놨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고, 참고로 이 대유행에서 제가 추천드리는 교역품들은 매각가 20만 이하인 교역품을 애초에 제외를 했어요. 네, 대유행 기준으로 매각가 20만 이하다? 그러면은 저도 해봤지만 사실 안 하는 게 나아요. 네, 그거 하지 말고 그냥 상급 교역품을 하는 게 마음 편해요. 오히려 이제 준비하기도 편하고 여러분들의 삶의 질도 올라가고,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20만 이하는 다 제외해버렸다는 거 참고하시면 되고, 제외를 해도 좋은 교역품들이 여기입니다. 여기고, 이 와중에서도 제가 아직 검증을 좀 덜 했다든지 좀 틀린 부분이 있을 수 있어요. 팬카페 오셔가지고 댓글 달아주시거나 이 영상을 업로드할 때 기준으로 한번 의견 남겨주시면 제가 한번 더 확인해보고 수정할 예정이니까 네, 많이들 의견 주세요. 이 글을 쓰게 된 가장 큰 이유가 빡침으로 기반을 한 거기 때문에 그 빡침이라는 감정에 휘둘려서 제가 놓친 부분이 분명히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발견하신 분들은 네, 의견 주시면 제가 최대한 뭐 한 번 더 검증해보고 판단해서 네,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여기까지가 네, 제가 준비한 그 특강의 모든 것이고요. 자세한 거는 네, 카페 가보셔서 천천히 읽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